부부재가 추천하는 오늘의 매물은 부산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있는 1억 원대 저렴한 2층 양옥입니다. 당감동은 부산의 중심지 서면 생활권으로 정주 여건이 좋은 곳입니다. 또한 백양터널을 통하여 시외로 나가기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이렇게 살기 좋은 곳에 있는 당감동의 1억 원대 저렴한 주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대지는 139제곱미터 약 42평이며 용도지역은 제2종일반주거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72.36제곱미터 약 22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179.16제곱미터 약 54평입니다. 건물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고 주용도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층수는 2층으로 1층에는 방이실과 화장실 1실 그리고 부엌 및 거실이 있는 구조의 호실이 2호실이 있습니다. 2층에는 큰 방, 중간 방, 작은 방, 화장실 1실 그리고 부엌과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하실이 넓게 있어서 작업 공방으로 활용하기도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집 뒤에는 작은 텃밭이 있어 가족의 식단에 건강에 좋은 유기농 채소를 올릴 수 있습니다. 집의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으로 햇빛이 잘 드는 건강주택입니다. 주차는 집 인근에 공지가 있어 주차에 큰 어려움은 없으며 집 안주차는 불가능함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층 2가구는 현재 임대 중으로 10년 이상 임차인이 그대로 있을 정도로 정주 여건이 좋습니다. 이 매물에 대한 가격을 비롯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오른쪽 상단점 3개를 누르시어 설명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는 전화로 상담 부탁드립니다. 부동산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